저는 65세 박수님입니다. 3년 전 아들 부부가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저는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하며 수빈이와 중학생 손자 태준이를 혼자 키웠습니다. 적은 월급으로 월세, 생활비, 학원비를 대기에는 빠듯했죠. 손녀 수빈이는 공부를 정말 잘했습니다. 전교 10등 안에 들었고 선생님들도 좋은 대학 갈 거라고 했죠. 그런데 수빈이가 수능을 3개월 앞두고 갑자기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 대학 안 가고 취업할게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너 공부 그렇게 잘하는데? 수빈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너무 힘들어 보여요. 제가 돈 벌어서 할머니 좀 쉬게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수빈이를 꼭 안았습니다. 수빈아, 그런 소리 하지 마. 내가 공부하는 게 할머니한테 더 큰 기쁨이야. 하지만 수빈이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대학 등록금에 생활비까지 우리 형편에 무리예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수빈이 말이 맞았습니다. 제 월급으로는 대학 등록금도 댈 수 없었죠. 하지만 이대로 수빈이의 꿈을 포기시킬 순 없었습니다. 저는 밤새 고민 끝에 학교 상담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선생님은 저에게 여러 장학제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수빈이를 불러 말했습니다. 하지만 수빈이는 여전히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할머니, 등록금은 그렇다 쳐도 생활비는요? 책값, 교통비, 밥값 다 필요한데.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건 할머니가 벌면 되지. 할머니 아직 팔팔해. 저는 식당 일을 계속하면서 주말엔 마트에서 시식 코너 일도 시작했습니다. 수빈이는 수능을 잘 받고 좋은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등록금은 장학금으로 해결됐고 수빈이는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60만 원 정도 벌었죠.
할머니, 이제 제 생활비는 제가 벌게요. 할머니는 마트 일 그만하세요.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수빈이가 이렇게 의젓하게 컸구나. 수빈이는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성적도 우수했고 장학생으로 선발돼 등록금 걱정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수빈이는 대학 졸업 후 대기업에 취업도 했죠. 첫 월급을 받은 날 수빈이가 봉투를 제게 건넸습니다.
할머니, 그동안 고생하셨어요. 이제 제가 할머니 모실게요.
수빈아, 이건 내가 써. 할머니는 이미 다 받았어. 내가 졸업하는 거 본 것만으로도. 수빈이는 저를 꼭 안으며 울었습니다. 저도 덩달아 울었죠. 저는 행복했습니다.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가난해도 교육만큼은 포기하지 마세요. 그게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입니다.